윤창아, 서영아, 일영아, 서준아, 이담아. 아래 그 저거 할머니 꽃 호야꽃 올렸지. 호야꽃이 요래 요래 봐라. 활짝 서서 그래 새로 올리는데 요래 새로 봐도 여기 호야꽃이고, 여기 인자 꽃이 맺어지가 필락하고 아래 거보다 더 빛지. 요래 봤지? 활짝 빛지?
자스맨으로 가기.
근데 향기가 너무 좋아요. 옆에 오기네. 이게 뭐 할아버지는 꽃에 대해서 잘 모른다. 이게 자스맨이라 하는 꽃이라 하는데 향기가 너무 좋다. 아파트 안에 전부 다 꽃냄새다. 그래 너희도 식물을 아름답게 키워가 이런 꽃을 펴야 돼. 자스맨 향기가 어마어마하게 좋다. 어마어마하게 좋아. 알겠지? 호야꽃 확실하게 봐놔라. 멋있지? 또 나중에 또 좋은 거 올려줄게.